혹시 본인 디스하시는 것인지.
그 남자들한테 가서 뭐라고 하세요?
아, 원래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.
아, 이렇게 해서 먹자. 알아서 할게요, 진짜.
안녕하세요. 저는 이 년 된 남친과 연애 중인 대학생입니다. 제 고민은 남자친구가 저의 옷차림에 대해 간섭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.
뭐야?
연애 초반엔 그러지 않았는데 점점 심해지는 것 같아요. 짧은 반바지, 치마는 기본이고 하이 웨이스트, 몸매가 드러나는 옷은 아예 못 입게 해요. 저는 외출을 할 때마다 남자친구에게 오늘 옷 이렇게 입을 거야 라고 보고해야 해요.
어.
물론 남자친구에게 그러지 말라고 화도 내고 부탁도 해봤지만 남자친구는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하루는 대체 왜 그러냐고 이유를 물었더니
남자들은 다 똑같아. 여자 볼 때 그런 거밖에 안 봐.
라고 하고 하더군요.
음.
한창 꾸미고 다닐 나이인데 간섭받지 않고 제 맘대로 입고 싶은데 앞으로 어쩌면 좋죠? 아,
아, 이 친구 기본이 안 돼 있어요.
이 친구 예의 없는 친구예요.
<laughs> 기본이 안 돼 있어요, 정말.
아, 나는 이렇게 만약에 내 남자친구가 말을 하면은 너무 기분 나쁠 것 같아. 본인의 소유물로 생각하나? 라는 그런 생각이 계속 들 것 같아.
그리고 화나는 게 왜 내가 진짜 알지도 못하는 사람 때문에 내 자유를 억압받아야 돼?
남자들은 다 똑같아. 여자 보면 그런 게 막 그런 거밖에 안 봐라고 하셨는데 이게 혹시 본인 디스하시는 것인지.
그러니까 자기가 그런다는 뜻이야, 일단.
어, 어.
그런 거잖아. 남자는 다 늑대야.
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무슨 생각이 드냐면 그렇게 자기 여자친구한테 그 오는 시선들이 싫으면은 그죠?
그 남자들한테 가서 뭐라고 하세요? 저기요, 그런 식으로 사람 쳐다보지 마세요. 이렇게 얘기를 하던가.
그러니까 그 남자한테 화를 내야죠.
음. 본인 스스로 다시 생각해보세요.
아, 그죠, 그죠. 어, 요거를 아, 원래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
아, 이렇게 해서 먹자. 나는 진짜 이 말 듣자마자 내가 왜 이 말부터 나올 것 같아.
격식을 차려야 되는, 그러니까 티피오 그런 경우가 아니면 상대의 그 고, 고나리질을 왜 해?
음. 아, 그치.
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티피오도 왜?
맞아.
그 오지랖이야.
아, 그 알아서 할게요, 진짜.
알아서 할게요.
이거 하지 말아달라. 아무리 백날 얘기해도 남자친구 그래도 이거 이렇게 세상이 얼마나 위험한데 막 이렇게 생각해.
맞아, 맞아.
나는 널 위해서 하는 소린데
아, 다, 와, 진짜 당신의 선의와는 상관이 없어요.
자기도 이렇게 입고 싶어서 입겠다는데 그걸 굳이 굳이 왜 말리냐고.
나는 그렇게 생각해. 옷을 이렇게 입지 마라고 말하는 부분은 옷만 지적할까?
맞아.
진짜 사사건건 지적할걸? 그러니까 폭력이야, 그거는.
내가 요구하는 거를 이 여자는 자기 말을 들어야 된다는 존재로 생각을 하는 거야.
그러니까 소유물로 생각하는 거라니까?
어. 그러니까 이게 처음은 옷차림으로 시작되겠지만 나중에 행동까지 이런 식으로 쭉 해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입맛대로 그냥 여자를 바꾸려고 하는 거잖아.
맞아. 폭력이에요.
정말 데이트 폭력입니다, 이거는. 아, 연인 관계가 물론 서로에게 바라는 점을 말하고 그걸 어느 정도는 들어줄 수 있는 관계라고 생각을 해. 근데 그게 상대방의 자유까지 억압하는 정도까지는 안 해야 된다는 거야.
음. 아, 그리고 그, 이게 싫다라고 얘기는 할 수 있는데 남자들은 다 똑같아. 여자 보면 그런 거밖에 안 봐라고 말해서 그 이유 때문에 옷을 고나리 하는, 하는 거는 진짜 아닌 것 같다.
음. 고나리지 이런 건 괜찮아. 막 밖에 추운데 나시 입고 나가려고 그래.
어, 자기야 추워.
자기야, 감기 걸려.
자기야.
<laughs> 자기야 힘들어. 감기 걸려. 이건 괜찮아. 나는 그렇게 입고 싶지 않아 라고 이 영상을 한번 보여줘 보세요. 그리고 남자친구 반응을 한번 보세요. 에이, 그래도 남자들은 다르지 라고 하면은
헤어지세요, 다음. <laughs>
조선시대야 뭐야. 한복 입고 다니세요.
아, 진짜.
<laughs> 남자친구 한복 입고 다니세요.
이 남자분은 어, 어떻게 입고 다니시는지 좀 궁금하긴 하다.
그러면서 자기는 뭐 끈나시 입고 다니고. <laughs> 나는 존중해. 근데 끈나시 좋아해.
맞아, 맞아. 망구나시는?
<laughs> 망고나시 좋아해.
해골 목걸이는?
어, 여기 망고 그려진 나시도 좋아해. <laughs> 그거를 여자친구를 위한다고 생각을 해. 그렇게 생각하는 남자들이 진짜 많아. 여자친구를 진짜 위한다면 여자친구 말을 들어야지. 나 의견을 존중하는 게 나를 위해주는 거잖아.
맞아, 맞아.
막 빤스만 입고 나간다는 것도 아니고 <laughs> 빤스 위에 옷을 입는다는데.
<laughs> 서로 계속 얘기를 해보시고.
그 간극을 좁혀 나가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이 여자분이 줄여야 될 이유는 아직 못 찾겠어요.
그렇습니다.
남자친구분이 살짝 생각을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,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그러면은
이 고민 어 림정.
어? 림정. 우후. 유후. 뜨또.
낸시, 낸시 뜨.
<laughs> 아니야, 이거 이거. 큐티 섹시 뜨또왕.
뜨또왕.
<laughs>
비버.
아, 이거 왜, 왜 그래?
어.
왜 그래?
아니, 내가 뭘 어떻게 했는데 얘가 이렇게 했는데 나와버렸어요. <laughs> 꼬리예요. 꼬리, 꼬리.
어, 이런 내가 싫어.
좀, 아유, 아유, 으유, 으유.
이런 내가 싫어.